주제로 지난주에 읽었던 거는 핵폭탄이 터진 후 그 재앙을 어, 경험한 사람들의 시간 변화에 따른 붕괴였잖아. 마을이 붕괴되고 사람들의 일상이 붕괴되고 그리고 한 사람의 사람들의 생명이 붕괴되고 자연이 붕괴되고 마을의 질서, 사회 질서가 다 붕괴됐지. 어, 그렇다면 오늘의 이야기는 뭐지? 우리가 편해, 편리해요, 이로워요, 아, 큰 도움이죠 라고 하는 원자력 발전소, 즉 양면적인 성질을 띠고 있는 좋은 점과 나쁜 점을 가지고 있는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이야기인데, 우리는 사실 양면적이지만 부정적인 면을 잘 몰라. 왜? 편리하잖아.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왔지. 이 어둑어둑해지는 이 시간에 반짝반짝하지. 우리는 전기 사용에 있어서 어, 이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원자력 발전소에 대해서 조금 더 의심의 여지를 품지 않아. 근데 오늘 이 이야기는 인류가 몇 차례 경험한 사건을 배경으로 쓰인 작품이야. 그래서 오늘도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거에 대해서 말하기 전에 우리 책 얘기를 잠깐 한번 해보자. 어, 아, 맞아. 글쓰기도 있는데 글쓰기 조금만 어, 나중에 하고 지금은 내가 얘기를 잠깐 한번 해보고 가자. 이 책 제목이 핵 구름 속의 아이라는 책 제목이잖아. 지난번에는 핵폭발이 터진 후에 생존자들이 살아가는 과정을 보면서 우리가 끔찍한 재앙, 디스토피아적인, 즉, 어, 우리가 암울하고 끔찍한 상황을 생각해 본, 그러니까 가, 가설, 가정을 해본 작품이었거든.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원자폭, 아, 원자력 발전소가 터지고 난 다음 한 나라에서 경험하게 되는 재앙이지만 마을 대 마을, 원자병이 퍼지면서 마을과 마을에서 사회 구성원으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분열된 모습하고 어, 이민자들, 그러니까 원자병에 걸려서 사회에 흡수되지 못하는 이 이민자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사회에 다시 환원될 수 있는지, 되어가는 과정은 어떠한지, 붕괴된 사회가 또 다른 어, 사회로 흡수될 때 경계하고 저지하고 분열해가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게 이 작품이거든. 그래서 오늘 근데 우리도 그럴 수 있어. 왜? 체르노빌 사건도 있었지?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는 후쿠시마 사건도 있었어. 그래서 너희들에게는 읽히기가 어렵지만 이 책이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언니 오빠들이 읽을 수 있는 책이거든. 우린 또 옆에 이웃나라잖아. 그리고 여전히 지난번에 읽었던 자료에서도 봤지만 이천이십일 년부터 회의를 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방류하기 시작했던 오염수는 아직도 지금까지 계속 흘러 버려지고 있거든. 근데 이게 태평양을 한 바퀴 돌아가지고 우리나라의 동해로 이 해류가 흘러 들어와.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원자병이 대를 거쳐서 우리의 유전자에 큰 영향을 끼치는 이 작품으로도 이어지듯이 이 작품은 사십일 년 후의 모습이거든. 그러니까 유전자를 망가뜨리기 때문에 방사능이 어, 우리가 알 수 없는 통계 자료를 얻을 수 없는 오염수 방류의 후 폭풍이 어떻게 이어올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가 핵이라는 걸 다양한 정보를 습득할 수 있도록 두 번째 이 책을 읽게 된 거지. 자, 그럼 우리 자료를 한번 읽어보도록